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초중등학교 정보공시 입력 지침 안내입니다. 먼저 초중등학교 정보공시 입력 지침 안내 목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초중등학교 정보공시 제도에 대해 설명드린 후, 두 번째로 하반기 차수별 주요 항목에 대해 안내해드리고, 세 번째로 정보공시 업무와 관련하여 도움받으실 수 있는 초중등학교 정보공시 네이버 카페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초중등학교 정보공시 제도에 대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중등학교 정보공시 제도란 교육 관련 기관이 보유 관리하는 교육정보를 국민에게 공시하거나 공개하는 제도로, 정보공시 제도를 통해 일선학교의 교육 관련 기관의 정보가 나이스 학교정보공시에 입력되고 해당 정보가 학교 알리미를 통해 대국민 서비스됨에 따라 국민의 알 권리가 보장되게 됩니다. 한국교육학술정보원은 교육 관련 기관의 정보공개에 관한 특례법 및 동법 시행령이 제정된 이래 정보공시 제도를 총괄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정보공시 제도를 통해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교육정보 수요자에게 정확하고 내실 있는 학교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초중등학교 정보공시는 학생 현황, 교원 현황, 교육활동, 교육여건 등의 다양한 분야별 항목을 공시하고 있으며 총 쉰두 개 공시 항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공시 주기는 매년 수시공시 및 사월, 오월, 구월, 십일월에 연 사 회 정시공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정시 삼 차 공시 일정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도교육청에서는 팔월 십사일부터 팔월 십팔일까지 공시 대상 학교 현행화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후 다른 시도교육청보다 자료 입력을 우선적으로 입력하는 시범시도 자료 입력이 팔월 이십일일부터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정시 삼 차 입력 시범 시도의 경우 울산과 강원이며, 해당 교육청 관할 학교의 경우 전체 시도학교의 자료 입력 마감일인 구월 팔일까지 계속 자료 입력이 가능합니다. 전체 시도 자료 입력 기간 또한 팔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팔일까지이며, 교육청 및 교육지원청에서는 팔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자체 검증 및 정정 요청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총괄관리기관인 한국교육학술정보원에서는 구월 십일일부터 십이일까지 학교별 입력 현황 점검을 실시하며, 구월 십삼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시도별 자료 취합 및 검증을 실시합니다.
전체 학교의 정보공시 일부 오입력 내용 정정 및 교육청의 정정 검증 및 결과 제출 기간은 구월 십팔일부터 구월 이십육일까지이며 구월 이십육일에 총괄관리기관에서 시도별 제출 결과 점검을 실시한 후 구월 이십칠일에 입력자료에 대한 학교 알림이 대국민 서비스가 진행되게 됩니다. 시도교육청별 일정은 상이할 수 있으므로 차수별 공문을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시 사 차에 입력하는 항목은 총 두 개 항목이며 일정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도교육청에서는 십일월 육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 공시 대상학교 현행화 작업을 진행합니다. 정시 사 차의 경우 시범 시도를 운영하고 있지 않으며 전체 시도 자료 입력 기간은 십일월 팔일부터 십일월 십오일까지며 총괄관리기관인 한국교육학술정보원에서는 십일월 십육일부터 십칠일까지 학교별 입력 현황 점검을 실시하며 십일월 이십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시도별 자료 취합 및 검증을 실시하며 십일월 삼십일에 입력 자료에 대한 학교 알림이 대국민 서비스가 진행되게 됩니다. 시도교육청별 일정은 상이할 수 있으므로 차수별 공문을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교육청 및 학교의 정보공시 업무 흐름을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육청에서는 일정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공시차수별 대상학교 관리를 진행하고 입력기간에는 자료 현황 관리를 통해 학교별 마감 및 제출 현황을 모니터링합니다. 이후 학교에서 입력한 값에 대한 제출자료 검증을 실시하고 제출자료 확인을 통해 관할 학교의 자료가 모두 제기간에 제출될 수 있도록 업무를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학교의 업무 흐름도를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청에서 입력 요청 공문이 전달되면 해당 내용을 확인하고 학교의 항목별 담당자를 지정합니다. 이후 입력기간에는 항목별 자료를 입력한 후 자료 마감에서 제출까지 진행합니다. 교육청 및 총괄관리기관 검증 결과에 따라 수정 요청을 받은 학교의 경우 자료를 수정하고 모든 자료가 확인되면 매 정시차수 말일 학교 알림이를 통해 학교에서 입력한 자료가 대국민 서비스됩니다. 일선 학교 업무 담당자별 업무 안내에 앞서 사 세대 지능형 나이스 정보공시 입력 시스템에서 명칭이 변경된 메뉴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공시 항목 관리 부분에서 공통사항 관리가 정시 이 차 선행자료 관리로 이름이 변경되었으며 공지사항 관리라는 항목이 추가되었습니다. 공지사항 관리의 경우 시도교육청에서 올린 공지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시자료 관리의 경우 공시자료 관리, 공시자료 마감, 공시자료 정정에서 공시자료 등록, 공시자료 확인, 공시자료 마감, 공시자료 정정 네 가지로 바뀌었습니다. 공시자료 관리는 공시자료 등록으로 변경되었으며 자료 취합은 자료 가져오기로 변경되었습니다. 교육통계 자료 재연계는 새로 생긴 항목으로 교육통계에서 마감된 자료만 재연계하며 총괄관리기관이나 시도교육청에 재연계 요청이 있을 시 활용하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조회는 제출자료 확인으로, 입력근거 자료 조회는 입력근거 자료 관리로 변경되었습니다. 제출자료 마감 확인의 경우 새로 생긴 항목으로 연도와 공시 차수에 따라 작성자, 확인자, 관리자까지 마감 처리가 되었는지 확인하는 항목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정대장 조회의 경우 정정대장 확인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일선학교 정보공시 담당자별 업무에 대해 간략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괄 업무 담당자는 학교 정보를 관리하고 수시차수 관리를 통해서는 수시 기준 일자를 등록하여 수시 항목을 입력할 수 있도록 조치하며 학교에서 제외할 항목이 있을 경우 제외 처리 작업을 진행합니다. 그 밖에 항목별 담당자 관리나 제출자료 검증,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및 마감 등 정보공시 업무 전반을 담당하는 담당자가 총괄 업무 담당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작성자는 항목에 따라 자료 검증, 자료 취합, 제출자료 검증을 실시하는 담당자입니다. 자료 등록 메뉴에서 입력장표 수치를 입력하거나 파일을 탑재하여 자료를 실질적으로 입력하는 역할을 하며 제출자료 검증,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및 마감 등의 업무도 수행합니다. 확인자는 제출자료 검증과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업무도 다른 담당자들과 같이 동일하게 수행합니다. 확인자 또한 마감 작업을 수행하며 항목별 작성자와 확인자는 동일인으로 지정이 가능하나 교차 검증이 가능하도록 각각 다른 담당자로 지정하는 것을 권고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일선학교 정보공시 담당자별 업무 안내를 소개해드릴 때 자료 검증, 자료 가져오기, 제출자료 검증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각 메뉴에 대한 기능과 대상 항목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작성자 업무에 대해 설명드렸던 것과 같이 정보공시 항목은 수시공시처럼 화면에서 바로 등록하고 넘어가는 항목도 있지만 자료 등록 이전에 자료 검증, 자료 가져오기 행위를 거쳐 자료 등록을 하는 항목도 존재합니다.
정시 삼 차 공시 항목을 기준으로 자료 검증 대상 항목은 한 개이며 원자료가 마감되었는지 검증하는 기능입니다. 자료 가져오기 대상 항목은 총 다섯 개이며 나이스 성적이나 학교폭력 실태조사 등에 입력된 자료와 K-에듀파인에 입력된 자료를 정보공시 입력장표로 가져오는 기능입니다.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은 총 네 개이며 항목별 검증 기준에 따라 학교에서 입력한 데이터를 검증하는 기능입니다. 하반기 차수별 주요 항목에 대한 지침 안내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시공시 항목입니다. 수시공시 항목은 자율공시 항목을 포함하여 총 다섯 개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중 연 일 회 이상 의무제공시 항목은 일 가, 학교규칙 등 학교 운영에 관한 규정과 팔 가, 학교 운영위원회 구성 현황입니다. 수시공시는 별도 입력기간은 없으나 항목별 개정 완료, 결제 완료, 요강 완료 후 오 일 이내 공시하는 것이 원칙이며 오 일이 지나도 인지한 시점에 공시 가능하므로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립니다. 항목별 세부 설명 이전에 우선 지침서를 보는 방법에 대해 간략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공시기관은 공시를 해야 하는 학교로 전체로 표시된 경우에는 초, 중, 고, 특수, 각종 학교, 기타 학교, 분교, 방송통신중고의 모든 학교를 의미합니다. 공시 시기는 공시를 해야 하는 시기로 수시공시는 결제 후 오 일 이내에 공시하시면 됩니다. 자료 기준일은 공시하는 자료에 대한 기준일로서 수시공시 사안이 발생했을 때이며 자료 등록은 아래의 공시 내용과 유의사항에 맞게 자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일 가 학교 규칙 등 학교 운영에 관한 규정 항목의 경우 분교와 방송통신 중고등학교도 따로 작성을 하셔야 하며 전년 대비 변동사항이 있을 경우 변경 내용을 포함한 모든 내용을 신규로 공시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전년 대비 개정 내용이 없다 하더라도 연 일 회 의무적으로 공시를 해야 하기 때문에 학교에서 잊어버리지 않게 학기가 시작하거나 정시 일 차 사월에 공시해 주시기를 권고드립니다. 팔 가 학교 운영위원회 구성 현황 항목의 입력 방법이 직접 입력에서 자료 취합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으로 직책을 선택했을 때 위원장과 부위원장을 각각 한 명 이상 포함하지 않은 경우와 위원 선택 시 학부모 위원, 교원위원, 지역위원이 각각 한 명 이상 포함되지 않은 학교는 시스템에서 오류로 걸리게 되어 마감되지 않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정시 삼 차 구월 공시 항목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열 개의 공시 항목이 있으며 학교급에 따라 정시 차수별 입력해야 하는 항목 총수는 다르므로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라며 이 다시 말을 제외하고 직접 자료 등록과 자료 가져오기 항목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십일 다시 나 학교폭력 실태조사 결과 항목에 가져오는 방법이 변경되었습니다. 기존에는 학교폭력 실태조사 결과에 대해 원자료 취합 후 연계된 데이터 정확성 확인 후 입력하거나 시도교육청에서 학교폭력 실태조사를 자체 실시한 경우 자료가 자동 입력되어 있으므로 학교에서는 입력된 데이터를 확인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모든 학교가 동일한 방법으로 변경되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 세대 지능형 나이스 정보공시 입력 시스템에서 자료 취합 방법에 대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앞서 안내드린 바와 같이 기존 삼 세대 나이스 자료 취합 메뉴는 사 세대 지능형 나이스에서 자료 가져오기 메뉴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이에 공시자료 관리, 공시자료 등록, 자료 가져오기 메뉴에서 기존에 취합하는 방법과 동일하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연도와 차수를 선택하고 조회한 이후 해당 항목의 체크박스를 선택하고 취합 버튼을 클릭합니다. 취합 데이터 유무를 통하여 나이스 원자료 데이터 유무가 확인 가능하며 취합 데이터가 무일 경우 입력이 가능하지만 자료 등록에서 취합 내용이 없으므로 원자료 데이터 입력 후 재취합을 권고드립니다. 자료 가져오기는 모든 항목이 대상이 아니며 원자료 취합 항목 작성자만 취합이 가능하니 이 점 또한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정시 사 차 십일월 공시 항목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두 개의 공시 항목이 있으며 학교급에 따라 입력해야 하는 항목이 다르므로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초중등학교 정보공시 카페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괄관리기관인 한국교육학술정보원에서는 정보공시 전반에 대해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정보공시 도우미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보공시 카페에서는 항목별 질의사항에 대한 답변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정보공시 담당 선생님들께서 많이 이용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이버에 학교 정보공시 도우미 검색 후 본 카페에 접속하시면 연도별 지침서, 동영상 입력 매뉴얼, 연수자료 등 다양한 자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업무 중 문의사항이 발생한 경우 본 정보공시 카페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학교 정보공시 업무를 하시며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학교 정보공시 콜센터로 연락 주시거나 설명드린 정보공시 도우미 카페에 글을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학교 정보공시 지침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